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의 명성과 그분의 힘과 그분이 행하신 기적을 오는 세대에게 선포합니다. 시편 칠십팔 편 사 절입니다. 등불을 켜도 말 아래에 놓지 않고 등경 위에 놓는다. 그러면 그 등불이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비친다. 마태복음 오 장 십오 절입니다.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하십시오. 주님의 친절함은 크시며 은혜와 선하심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여러분은 다음의 사실을 선포해야 합니다. 주님의 자비는 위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와 연합하시길 원하시며 우리를 영원으로 이끄십니다. 암브로시우스 로바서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